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오늘 그 알아차림 연습 방법 어, 팔 번, 구 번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장형 중에 마지막 일 번 유형을 좀 알아볼게요. 결국은 이제 이게 알아차림 연습이라는 게 명상 음, 방법의 어, 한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명상에 대해서는 뭐 제가 따로 정리는 해드리지 않겠는데, 자기 스스로 자기 상태에 대해서 어, 몸과 마음과 그리고 이 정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알아차리는 연습이 필요한데, 그걸 이제 통틀어서 음, 명상이라고 칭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명상이라는 건 뭐 다이나믹한 명상도 있고 되게 정적인 명상도 있고요. 다양한 명상 방법이 있는데, 결국은 그 명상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 어, 알아차림이 핵심입니다. 자기 마음 상태, 몸 상태, 그리고 영적인 상태까지 스스로 어, 의식적인 부분, 무의식적인 부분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잘 알아차리냐, 그리고 얼마나 순간순간 알아차리고 있느냐, 또한 그 알아차림의 기간이 어, 얼마나 길게 이어지느냐, 그것이 관건이라고 봅니다. 일유형에 있어서 어, 주안점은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연습이라고 제목을 어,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일유형 입장에서 결국 어떤 상태를 어, 가져가려고 하는 거냐, 자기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그런 연습을 위해서 알아차림을 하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게 관대해지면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어, 부드럽게 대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일유형 입장에서 어, 나와 타인을 부드럽게 대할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의 갈등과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구체적으로 좀 알아보면요. 자, 첫 번째, 아, 참고적으로 이 내용은 에니어그램의 지혜 책에 있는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편집을 좀 했습니다. 어, 외로운 책임감에서 벗어나기. 자, 외로운 책임감이란 무엇인가? 일유형 입장에서 어, 가장 기본적으로 드는 생각이 음, 옳은, 옳은 일, 자신이 생각하기에 옳은 일을 해야 한다라는 그 의무감과, 그리고 다른 사람에 있어서 잘못된 점을 고쳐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 의무감이 있죠. 자, 일유형이라면 자신에게 이런 패턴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있는지, 이것이 첫 번째겠죠.
내가 이렇게 뭔가, 어, 내가 생각하는 어떤 올바른 걸 해야 한다라는 의무감과 잘못된 거 저거는 고쳐줘야지 라는 그 의무감, 이런 의무감을, 어, 자기가 그 지니고 있는지를 알아차리고 있는가. 그리고 어떤 상황이 당신의 이러한 성격을 불러일으키는가. 음, 특정 영역에서 더 강하게 나타날 때가 있거든요. 언제 그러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상황, 또 어떤 타이밍, 언제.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당신은 다른 사람에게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가. 음, 어떤 생각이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좋게 생각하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기에 타인은 지금 옳지 않고 잘못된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쳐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럴 때 나, 나는 다른 사람에게 대해서 또 어떤 의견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채는 연습입니다. 자, 두 번째, 어른 대 아이 교류 방식에서 탈피하기. 이 어른 대 아이는 이제 교류 분석이라는 심리학 이론에서 등장하죠. 음, 네 가지, 어, 교류 방식이 있는데 어른 대 어른으로 그렇게, 어, 소통하는, 그러니까 뭐 교류한다는 게 소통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른 대 어른으로서 이렇게 마주 대하는 사람이 있고요. 나는 아이인데 다른 사람은 어른처럼 생각하고, 음, 소통하는 사람이 있고, 아이, 아이, 나도 아이고 상대도 아이라고 생각하고 소통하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어른이라고 생각하는데 타인은 아이처럼 취급하는 그런 방식이 있어요. 그러면 일류형 입장에서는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방식을 주로 취할까요? 바로 어른 대 아이 방식이에요. 앞서서 일류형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의무감이 있다고 했죠. 어, 나는, 나는 옳아. 근데 지금 세상과 타인은 옳지 않아. 잘못됐어. 바꿔야 돼. 이게 이제 마치 교사가 학생을 대하는 느낌이죠. 어른 대 아이. 어, 내, 내가 생각하고 내가 하는 거는 나는 잘하고 있어. 근데 너희들은 못하잖아. 이런 방식의 교류 방식은 이제 어른 대 아이라고 말하는데 심리학에서는 가장 효율적이지 않은 방식이다라고 말을 하죠. 자, 이런 방식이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그러면 어떤 반응을 불러올까요? 예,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보면 알 수 있겠죠? 나를 자꾸 아이 취급해, 잔소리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자꾸 지적을 해, 비난을 해, 비판을 해. 그런 사람들이, 어, 이런 일류형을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런 방식을 교류함으로써 내가 일류형 입장에서 무엇을, 어, 어떤 대가를 지불하게 될까요?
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얻고자 하는 바가 과연 무엇이냐? 이런 교류 방식을 타인과 취함으로 인해서 내가 과연 얻는 것은 무엇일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반응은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관찰하면서 알아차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얼마나 자주 실망하는가? 자, 하루에 몇 번이나 실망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일유형 입장에서 내가 하루에 몇 번이나 실망하는가? 그리고 그 당신이 모든 일을 판단하는 기준은 무엇인가? 저 실망하는 거에도 어떤 기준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러한 성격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 내가 어떤 판단 기준이 있고 그런 기준들로 인해서 나는 자꾸 실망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러한 성격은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자, 네 번째입니다. 도달할 수 없는 기준을 버리기. 일유형 입장에서 좀, 음, 어떤 이상적인 목표를 갖고 있다라고 하죠. 왜냐하면 끊임없이 노력하고 노력해도 정말 다다르기가 어려운, 그래서 계속해서 또, 또 새로운 어떤 좀 더, 더, 더 하는 그런 마음이 계속 일어나죠. 어, 스스로 세운 목표에 지나치게 안달할 때, 이럴 때 이제 일을 좀 멈추고 정말 문제가 무엇인지 자신에게 묻는 연습이에요. 이게 정말 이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내가 목표가 가고 있는지, 어, 내가 세운 목표가 있는데 그 어떤 우리가 달성해야 되는 목표가 있잖아요. 그 목표에 합당한지, 정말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지나치게 안달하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당신이 경험하는 그 좌절이 그 문제의 중요성에 상응하는가, 음, 마찬가지 개념이죠. 내가 이제 좌절을 했는데 정말 어떤, 어떤 기준을 내가 그 기준에 도달하지 못해서 좌절을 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이 문제에 있어서 어떤 그 중요한 부분과 이게 연관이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소한 것에 목숨 건다, 이런 말이 있죠. 일유형 입장에서 어, 정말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봤을 때 그 전체 문제 해결에는 큰 영향이 끼치지 않는 정말 그 사소하고 작은 문제에 목숨 걸고 그거를 바꾸려고 수정하려고 하다가 도리어 큰, 어, 문제를 간과할 수 있는 거죠. 음, 이럴 때 그러면 당신은 자신에게 무슨 말을 하는가? 그리고 스스로 달래려 하는가? 좌절되면 어때요? 좌절됐을 때 나, 나에게 뭐라고 말을 하나요? 일유형 입장에서 무엇이라고 말을 하는지를 잘 관찰해 보세요.
그 보통은 이렇게 내가 좌절하면 나를 달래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잘할 수 있게 희망을 또 주고, 음, 일유형 입장에서는 어떤가? 자, 다섯 번째요. 편협한 원칙에서 벗어나기. 자, 이거 참 쉽지 않은 연습인데 해보면 참 재밌는 겁니다. 어, 내 의견이 있는데요. 일유형 입장에서 내 의견과 반대되는 그 관점을 내 의견이라고 취해보고 옳다고 증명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연수를 받을 때, 음, 가령 뭐 여자도 뭐 군대를 가야 된다 뭐 이런 의견이 어, 있다 그러면 처음에는 어, 여자도 군대 가야 된다라는 찬성 그룹과 여자가 왜 남자처럼 군대를 가야 되냐, 그게 꼭 남녀 평등은 아니다, 반대 의견이 있다면 두 그룹이 이제 막 서로 토론을 합니다. 그러다가 이 두 그룹 사람들을 바꿔요. 찬성이었던 사람을 반대편으로 보내고 반대였던 사람을 찬성으로 보내고요. 전부 다 보내는 게 아니라 가장 강하게 한 그 한두 명만 바꿔서 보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자신을 반론을 펴라고 해보면 이게 아주 참 재밌습니다. 이 다른 사람의 관점을 정말 더 잘 이해하게 되죠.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라고만 생각하던 것을 될 수도 있다라는 사람의 생각으로 내가 한번 대변해보는 연습을 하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럴 때 이제 일 유형 입장에서 가장 나를 억압하는 슈퍼에고로부터 자유롭게 해주는데 어, 요 연습 방법이 아주 유효하죠. 자, 강박적인 질서와 통제에서 벗어나기. 자, 당신 삶에서 질서와 통제를 요구하는 것들의 리스트를 작성해 봅니다. 우리 집에서 내가 집에 어, 출근했다가 집에 들어오자마자 어떤 질서를 기대하고 있나요? 그리고 다음날 일어나서 아침 준비하고 내가 다시 출근을 했어요, 직장으로. 그러면 그 직장에 어떤 상태를 또 내가 질서를 기대하고 있나요? 또 내가 사람들을 만날 때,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 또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나는 어떤 질서를 기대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틈틈이 한번 적어보면 어, 일유형의 자기 이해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떤 무질서가 당신을 화나게 하는가? 이것도 음, 사소한 것에서부터 뭐 아주 중요한 것까지 있을 텐데요. 이게 참 그 화나게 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화가 났어요. 그러면 그 화난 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일유형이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당신에게 질서와 정돈이 인간관계보다, 인간관계보다 더 중요한가? 이거 꼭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일유형 입장에서. 어, 그렇게까지 정리정돈 질서를 질서정연하게 만들어 놓는데 그 주변 사람들이 어떤지를 꼭 살피셔야 돼요. 당신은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나 다른 사람을 아무런 감정 없이 대하지는 않는가? 음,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자, 자신의 판단을 해석해보기. 어, 당신이 지난 세 시간 동안 다른 사람에게 했던 모든 판단을 적어보세요. 어, 위에서 이제 질서 통제와 비슷한 거죠. 그런데 조금 다르게 어, 어떤 판단, 근데 어, 사람은 뭐 이러이러해야 돼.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직장에서는 이렇게 해야 돼. 아빠라면 이렇게 해야 돼. 과장이라면 이렇게 해야 돼. 뭐 이런 모든 것들이죠. 대통령이라면 뭐 이렇게 해야 돼. 등등. 당신이 지난 세 시간 동안 다른 사람에게 했던 모든 판단을 적어보시고 똑같이 나 자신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 해보시고요. 자, 어떤 판단을 내렸는지 한번 자기가 기록한 걸 보세요. 그리고 어떤 일관적인 주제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러면 뭔가 큰 줄기가 있을 겁니다. 이것이 어떤 신념이죠. 신념. 아, 반드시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신념. 음, 이 신념에 대해서 내가 어, 갖고 있다. 그러면은 A라는 상황이 음, 발생하면 나는 이 신념의 영향으로 인해서 항상 어떤 C라고 하는 반응을 보이게 돼 있어요. A라는 상황만 놓이면 그냥 C라는 반응이 나가요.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신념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라는 걸 알게 되면 이 신념을 조금씩 바꿀 때마다 이제 똑같은 A라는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C라고 하는 반응 대신 D나 E나 F와 같은 반응을 할 수 있게끔 바꿀 수 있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에니어그램 딥 리빙 음, 그 책을 참고로 조금 정리를 해봤어요. 일유형에게 조금 도움될 만한 내용으로서 당신 자신의 모든 것을 수용하는 것, 이것이 일유형에게 참 필요합니다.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 그리고 당신 가슴과 연결하고 당신의 느낌을 살펴보는 것. 이것이 알아차림에 도움이 될 거고요. 세 번째, 당신이 산만하고 주의를 빼앗기며 자기중심적이고 마무리하기 어려워하는 순간들이 언제인지를 알아차린 것. 네 번째, 강점과 한계 그리고 장엄함으로 인간 경험의 본질을 수행해보는 연습, 이런 것들이 일유형에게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오늘 장형 마지막 시간이죠. 팔 번, 구 번은 제가 이미 올려드렸고요. 오늘 장형의 마지막 일 유형의 알아차림 연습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